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2년차 된 35살 주부이고 남편은 40살입니다. 그리고 홀 시어머니 모시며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처음에 만나게 된 계기는 제가 타 업체의 비서였는데 저희 사업장에 오면서 알게 된 사이였고 지속적으로 저에게 관심을 표현하면서 연애 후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안도 못 사는 집안은 아니지만 남편 집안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그 정도로 큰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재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어머님을 모시고 있어서 그런지 가정부를 두고 있지만 제가 집안에서 어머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길 원했고 그로 인해 결혼 후 남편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대저택에 놀랐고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결혼 생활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품이 있는 집안이라 그런지 격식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조금이라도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게 될 경우 그거에 따른 시어머니의 히스테리는 저에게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당연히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한두 번은 봐주겠다 했지만 겉모습만 격식 차리려고 하지 말고 누가 보고 있던 안 보고 있던 항상 잘해야 한다면서 아침마다 잔소리를 엄청 하십니다. 눈 뜨자마자 욕을 먹으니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을 때가 많았습니다. 세상 얼마나 산다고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요? 무슨 군대도 아니고 이 집에서 숨막혀 죽겠어요. 항상 감시당하는 것 같아요. 말투 하나하나 신경 쓰인다 하시고 안 보일 때 더 잘해야 한다면서 안 보는 것 같아도 주위에서 다 보고 있다고 뭐라 하시는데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당신이 가서 잘 좀 말해주면 안 돼요? 저도 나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정말 많이 지치네요. 아버지 계실 때부터 오랫동안 해와서 몸에 배서 그래. 가정부 아줌마들도 우리 엄마 눈치 엄청 보면서 일하고 있잖아. 그건 그런데 밥 먹을 때 숟가락 내려놓는 소리도 들리면 안 되고 씹는 소리도 들리면 안 되고 물 마실 때도 소리 내면 안 되고 당신이 이런 집안에서 생활했다는 게 정말 대단해요. 나 깍두기 먹지도 않잖아요. 저번에 한번 씹었다가 개걸스럽게 씹는 소리 낸다며 얼마나 뭐라고 하시던지 숟가락 젓가락 들지도 못하겠다니까요. 정말 대단해요. 당신은 소리 없이 먹잖아요. 뭐가 대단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자라왔으니까 그렇지. 당신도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려니 좀 힘들어서 그런 거지. 괜찮아질 거야. 내일부터는 잘 좀 해봐. 그리고 어머니랑 쇼핑도 좀 다녀오고 그래. 내가 어머니한테 나중에 말해놓을게. 남편과 하루 있었던 일에 대해서 대화하면서 시어머니 불만에 대해 말했지만 그냥 넘어가라는 말뿐이었네요.
그렇게 이 집에서 생활한 지 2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힘든 나날들이었고 매일 달라지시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저 또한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2년을 함께 생활했으면서 집안일 안 하는 거 이렇게 못할 수 있는 거니? 애들도 너보다는 잘하겠다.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 아들이랑 결혼시키는 게 아니었는데 정말 내가 땅을 치고 후회한다. 뭘 잘했다고 밤마다 친정엄마한테 투덜거리니? 어머님 너무하세요. 저도 정말 열심히 살림하는 건데요. 사람마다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밤마다 저희 엄마랑 통화하는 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자기 전에 잠깐 통화한 건데요. 네가 질질 짜는 거 밖에까지 다 들리는데 모를 수가 있니? 매사에 채통을 좀 지키거라. 저기 가서 아줌마들 좀 도와주고. 남편이랑 결혼하고 나서 제대로 된 신혼생활도 없었고 그냥 가정부 하나 더 들어온 것 같은 느낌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 저희 엄마와 통화하는 건 남편이 자거나 안 들어왔을 때 잠깐 잠깐 방에서 진짜 조용히 통화한 것밖에 없는데 그걸 알고 계신 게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밤마다 엿듣고 계신 건지 잠도 안 주무시는 건지 결혼하는 동안 가끔 툭툭 뱉으시는 말이 제 모든 걸 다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했던 건 가끔 남편이 어머님 방에 들어가서 한참 있다가 나온다는 겁니다. 제가 잠이 잘 들지 않는 경우 눈만 감고 있는데 제가 자는지 안 자는지 확인한 다음 일어나서는 몰래 시어머니 방으로 들어갑니다. 무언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았지만 워낙 대화를 많이 해서 그냥 넘어간 적도 있었지만 최근 들어 남편의 행동이 저에게 쌀쌀맞아지고 말도 안 하는 걸 보면 시어머니와 함께 있으면서 저한테 안 좋은 소리를 한 게 분명했습니다. 남편은 워낙 바쁘기 때문에 집에도 잘 오지 않지만 가끔 왔을 때조차 웃음기 없이 저를 맞아주는 게 너무 힘들었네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싶어 남편과 대화를 좀 해보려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새벽 늦게 방으로 들어온 남편은 제가 자는 줄 알았지만 안 자고 앉아서 기다리는 걸 보곤 놀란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뭐야, 아직까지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새벽 늦은 시간까지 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할 말이 좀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최근에 어머님 방에 너무 오래 있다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결혼한 지 이제 2년 차인데 이게 사람 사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나 요즘 너무 힘들어요. 나도 밖에서 많이 힘들어. 그리고 어머니랑 대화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런 거 가지고 지금 화내는 거야? 내가 어머니한테 무슨 말을 들었는지 알아? 당신 친구들이랑 전화하는데 남자랑도 전화하냐? 영철? 그놈은 또 누구야? 당신이 영철아 영철아 했다는데 집에 있을 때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네. 나한테 안 부리는 애교까지 부렸다는데 우리 어머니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어. 그러니 조심하는 게 좋아. 너한테 더욱더 히스테리 부릴 테니 그냥 집에 있을 때는 시키는 것만 하고 조용히 좀 있어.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영철이 우리 학교 동창이에요. 고등학교 동창이라고요. 결혼 생활하면서 모임도 안 나오길래 걱정돼서 전화 온 거라고요. 다른 친구들 다 모임 나가는데 나는 2년 동안 친정집에 명절날 빼곤 어디 나간 적도 없잖아요. 나 이렇게는 못 살겠어요. 차라리 이혼하는 게 좋을지도 몰라. 너무 숨막혀요. 당신이 처신을 잘하면 되는 거야. 의심 가는 행동을 많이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당신만 잘하면 돼. 그리고 이혼? 우리 가문에 먹칠할 일 있어? 당신이 행동을 똑바로 하면 이런 일도 없는 거야. 알았어? 그리곤 문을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정말 이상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조용하게 통화한 건데 그걸 또 엿듣고 계셨다는 거에 너무 충격이었네요. 이런 상황들이 너무 힘들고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 주방으로 내려와 냉장고 문을 열고 물을 마시고 있는데 서재에 남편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길래 밖으로 나갈 옷차림도 아니었고 너무 늦은 새벽 시간이라 이상하게 생각하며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어머님 방 안에서의 불빛이 어두운 거실로 새어나오길래 조용히 어머님을 불러봤지만 아무 대답이 없어서 노크하고 살짝 문을 열어봤습니다. 그런데 불만 켜져 있고 어머님은 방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워낙 어머님께서 함부로 들어오는 거 싫어하셔서 어머님 방에는 처음 들어와 보는 거라 두리번거리면서 구경을 하고 있는데 충격적인 장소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붙박이장 안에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고 저는 참지 못하고 활짝 열어보니 문을 염과 동시에 밑으로 향하는 계단의 비밀 통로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디 영화에서만 나올 법한 장소를 보고 말았습니다. 저는 순간 등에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고 닭살이 돋는 상태에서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가 봤습니다. 그리고 꽤 길게 이어진 통로를 걸어가니 지하실과 연결이 된 것 같았고 그 끝에서 들려오는 건 다름 아닌 어머님의 목소리도 아닌 남편의 목소리도 아닌 바로 제 목소리였습니다. 순간 걸음을 멈췄고 듣게 된 말들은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이 녹음된 제 목소리였습니다. 거기다 친정 엄마와 통화하거나 친구와 통화한 목소리가 모두 들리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과 발을 힘겹게 이끌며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다가가 문틈으로 보게 된 상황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안에 있던 건 바로 엄청나게 많은 화면들과 함께 거기에 앉아있는 시어머니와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의 대화에서 들려온 얘기에 저는 너무 충격받아 주머니에 있던 핸드폰을 꺼내 녹음을 켜고 말았습니다. 얘 이거 의심되지 않니? 영철이라는 애 분명 뭐가 있어. 내가 뭐랬어. 함부로 여자 들이면 안 된다니까. 일도 못해. 맨날 시간 나면 사돈한테 전화해서 울면서 질질 짜고 있고 내 욕하는 거 봐라. 자기가 집안일 잘해야 내가 이뻐하지. 너 없을 때 방에 들어가 전화를 아주 붙잡고 살고 있네. 무슨 동창들이 이렇게 많냐? 이런 애들은 밖으로 나돌게 하면 안 돼. 내가 항상 감시하니까 이 정도지. 잡고 살지 않으면 분명 딴 주머니 차고 있을 게 뻔하다. 아, 저 영철이란 놈 은근히 거슬리네. 어머니, 영상 모두 잘 보관하고 있죠? 제가 뒷조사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요 며칠간 계속 영철이 저놈이랑 통화하고 있네. 내가 다른 남자랑 통화하는 거 자제하랬더니만 이래서 여자는 믿으면 안 된다니까. 처음에는 조신하고 가정적일 줄 알았더니 결혼하고 나서 완전 사람이 바뀌었네. 감히 다른 남자랑 통화를 해? 어머니, 선자리 좀 주선해 주세요. 이렇게는 못 살겠어요. 남편과 시어머니 등 뒤에서 이런 말을 듣고 있는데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더 웃긴 건 화면을 보면서 둘이 군것질거리와 맥주를 먹으며 보고 있었고 저를 씹을거리 삼아 시간을 보내고 있는 두 사람이 어이가 없었네요. 그동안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결혼 생활했다 생각했는데 이런 취급을 받고 있었고 더군다나 제 일상 모두를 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확인한 모니터만 해도 몇십 개는 넘어 보였습니다. 제 모든 걸 그날그날 저녁마다 둘은 확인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한 거 다리를 붙잡고 빠르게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눈을 질끈 감고 자는 척하고 있었네요. 가만히 서서 저를 지켜보는 느낌이 들었고 한참을 그렇게 서있던 남편은 다시 밖으로 나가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마 서재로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상황을 확인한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남편은 출근했고 분주하게 일하시는 분들은 아침을 준비하시고 계셨고 시어머니께서는 아침마다 뒷산을 잠깐 다녀오시기 때문에 그 틈을 타 다시 어머님 방으로 들어가 비밀 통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던 저는 급한 대로 모든 장면을 핸드폰 속에 담았고 그리곤 모든 선을 다 잡아서 뜯어버렸고 모든 상황을 볼 수 있었던 화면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곤 급하게 시어머니 방에서 나와 뒤도 안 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시어머니 내려오시고 계셨고 저랑 마주치게 되면서 당황하신 것 같은 눈빛으로 아침부터 어디 가냐고 물어보길래 그동안 참고 있던 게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디 가냐고요? 몰라서 물어요? 지금 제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게 뭐인 것 같은데요? 이 집구석에서 살기 싫어서 나가려고 짐 싼 건데요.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요? 그동안 아드님이랑 같이 맥주 마시면서 못난 제 모습 안주거리 삼아 험담하니까 좋았나 봐요? 진작 눈치챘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한 제 인연이 너무 아깝네요. 이런 줄 알았으면 절대 결혼하지 않았죠. 얼마나 잘하려고 그동안 노력했는데 당신들은 정말 나쁜 사람들이야. 이 문제 그냥 넘어가지 않을 테니 그런 줄 아세요. 뭐라고? 네가 그걸 어떻게 알게 된 거야? 거기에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곳인데? 왜요? 놀라셨어요? 꼬리가 길면 언젠가 밝혀지게 되는 거 모르셨어요? 그러니 문단속을 잘하셨어야죠. 잘난 아드님과 함께 법정에 손잡고 꼭 오세요. 그동안 망신당한 거 모두 갚아드릴게요. 그리곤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제 핸드폰으로 녹음된 음성과 함께 증거 사진들을 보곤 엄청 놀람과 동시에 엄마는 저를 껴안고 울고 계셨습니다. 아빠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없이 제가 모은 증거물들을 가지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마 변호사와 전화하고 계신 거였겠죠. 그리고 그날 저녁 모든 사실을 들은 남편한테 전화가 왔고 왜 이렇게까지 했냐고 물어보니 제가 하는 행동이 의심스러워서 그랬답니다. 저를 믿지 못했다 합니다. 정말 너무 어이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걸 시어머니와 둘이 밤에 앉아서 제 욕을 하고 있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났습니다. 평생을 함께 해야 할 배우자였는데 집 밖에는 제대로 나가본 적도 없는 제가 이런 의심을 사고 욕까지 먹었어야 했다는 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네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 이렇게 난리친 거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한 행동 모두 용서해 줄 테니 다시 모든 증거물 들고 들어오랍니다. 저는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 소리쳤고 법정에서 보자고 하고 끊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에게 이혼 위자료 소송과 함께 정신적인 피해 보상을 요구했고 총 5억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이 정도 돈은 돈도 아니었는지 자기가 똥 밟았다면서 자기는 시간이 금이니 모든 걸 적당한 선에서 끝내려고 한다며 변호사와 대충 마무리 짓고 떠났습니다. 그래도 서로 사랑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결혼하게 된 거였는데 그냥 장난감밖에 안 된 것 같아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돈 많고 잘 사는 집안들 정말 좋을 거 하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집안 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도 정신적으로 너무 힘드네요. 앞으로 좋은 날 올까요? 이제 제 나이 35살이고 이혼녀인데 누가 저를 좋아할까요? 그간 아팠던 마음 위로받으려고 사연 신청해 봤습니다. 정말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제 사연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